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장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고 미명에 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어요. 그때 큰 지진이 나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서 돌에 돌을 굴려서 내고 그 위에 앉아 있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그 눈같이 희었습니다. 수직하던 자들, 그러니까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떨면서 죽은 사람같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그 몸에 마비가 온 건지 아니면 기절을 한 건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굉장히 두려워했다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는데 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났느니라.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하신 거 반드시 이루시잖아요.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빛이 있고 보시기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마태복음은 시작 자체부터도 하나님의 언약들이 이루어지는 거로 쫙 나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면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거, 다윗에게 언약하셨던 거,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 같은, 그리고 또 이사야서의 말씀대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서 나오시는 거, 또 십자가 지실 때도 심지어 뭐 제비 뽑혀서 옷이 나눠지는 거라든지 아니면 창이 찔리는 스가랴서의 말씀이라든지 사람들이 예수님 보면서 고개를 흔드는 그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이라든지 아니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이라든지 모든 말씀들이 다 이루어져요. 하나님 말씀하신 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내가 살아나리라 그러면 당연히 말씀대로 살아나는 겁니다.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에서 빨리 떠나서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막 뛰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누구에게 맡겨졌습니까? 여자들에게 먼저 맡겨졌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들이 예수님 부활했다라는 기쁨의 소식을 전하려고 막 뛰는 거죠. 그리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또 직접 만나주세요. 제자들에게 먼저 만나준 게 아니라 이 여자들에게 만나주셔가지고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거늘 어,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잡고 막 경배하는 겁니다. 어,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어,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들을 통해서 보면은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에서는 여자 때문에 이 땅에 죄가 임하는 것 같고 그리고 죄의 영향력이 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잖아요. 물론 아담의 죄라고 나오지만 여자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근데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볼 때는 복음의 그 메시지, 복음이 전달되는 것에 제일 먼저 시작된 자가 누구냐? 여자들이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만난 자가 누구냐? 여자들이었다. 그러면서 마치 회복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 그 부활의 메시지가 여자를 통해서 이제 먼저 이렇게 어, 전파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죠. 완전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의 시대, 구원의 시대가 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쵸? 자, 여자들이 갈제 파수꾼 중에 몇 명이 성에 들어가서 모든 일 일어난 것을 대제사장들에게 고하고 그들이 또 장로들과 함께 모여서 의논을 하는데, 이거는 어, 군병들은 굉장히 두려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파수꾼의 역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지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그것을 잃었을 때는 목숨으로서 대가를 대신해요. 예를 들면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파수꾼들이 베드로를 지키지 않습니까? 네 명씩 네 그룹이니까 열여섯 명 정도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베드로를 지키는데 베드로가 이제 천사가 이제 베드로를 깨워가지고 나가게 하잖아요. 그래서 나갈 때 그들이 자고 있었던 게 아닌데 아무도 베드로가 나가는 걸 못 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리게 한 겁니다. 그래서 지나가면서도 못 보니 못 보게 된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완전히 좀 안전한 곳까지 갔을 때 이제 베드로도 자기가 이게 꿈이 아니라는 거 알고 이제 교회로 가는 거거든요. 파수꾼들도 굉장히 깜짝 놀라잖아요. 베드로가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가로 그들이 다 죽어요. 왜냐하면은 파수꾼의 역할이라는 게 그 자기가 지키던 것을 잃게 되면은 목숨으로써 대신하는 겁니다. 이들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근데 그 군병들에게 이 대제사장들과 그 장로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너 이거 걱정하지 말아라. 군병들에게 오히려 돈까지 줘요. 그러면서 뭐라고 가르쳐 주냐면은 어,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적질에 갔다라고 말해라. 그렇게 총독에게 이 말을 들리게 되면은 우리가 권해서 너희를 근심하지 않게 하게 해주겠다. 뭐 죽음도 면하고 돈까지 받으니 뭐 가르치는 대로 그대로 말하는 거죠. 이 말이 오늘까지, 그러니까 마태복음이 쓰여질 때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졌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진짜로 부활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를 그 제자들이 훔쳐간 다음에 어, 살아났다, 빈 무덤이다, 봐라 그러면서 어, 예수님이 살아났다라고 거짓말을 했다라는 헛소문이 이들을 통해서 번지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제자들이 그거를 아니까 직접 만나주셔, 만났거든요. 여기서도. 그래서 예수님을 배웠고 경배하고 그러는데 의심하는 자는 아마도 요한복음에 나온 대로 도마 같은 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사도행전에서도 많은 자들이 만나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제자들이 죽도록 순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복음을 전하면서요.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제자들이 진짜로 시체를 훔쳐가지고 부활했다라고 뻥치는 거라면은 자기네들은 알잖아요. <laughs> 예수님이 안 살아났다라고 자기네들이 그렇게 어, 알고 있다면은 자기네들이 미쳤습니까? 죽도록 순교하게요? 그럴 리가 없죠. 한 명이라면 그래요. 근데 다 그렇게 순교를 하잖아요. 그런, 이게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 이, 이 사도행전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예수님 분명히 부활하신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가라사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시작도 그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면서 마태복음이 시작이 되는데 이 끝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임마누엘 하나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으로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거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그 마가복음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